요즘 세상을 보면 보여주는 능력이 너무나 중요해졌습니다. 어디를 가나 나 이런 사람이다, 나는 이렇게 훌륭하다를 말해야 인정받는 시대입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하루에도 수없이 자신의 성취를 올리고 작은 선행조차 사진으로 남기지 않으면 금세 잊혀집니다. 그런데 옛사람들은 그 반대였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짜 청렴은 청렴하다는 이름이 없는 것이다. 그 말은 이런 뜻입니다. 나는 청렴하다고 스스로 떠들 필요가 없는 사람, 나는 능력 있다고 말하지 않아도 사람들이 인정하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라는 겁니다. 채근담은 바로 그런 사람의 길을 가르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 구절은 겉으로 드러나는 명성과 재주보다 속 깊은 진심과 담백한 인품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일깨워줍니다. 진렴 무염명 입명자 정소 이위탐 대교 무교슐 용술자 내소 이위졸. 참된 청렴은 청렴하다는 이름조차 없는 것이다. 명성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은 바로 이름을 탐하기 때문이다. 참으로 큰 재주는 별달리 교묘한 재주가 없는 것이다. 재주를 부리는 것은 곧 재주가 서툴기 때문이다. 진렴 무염명, 진짜 청렴한 사람은 청렴하다는 명성이 없다는 뜻입니다. 이 말이 참 묘하지요. 보통 청렴하면 깨끗하고 정직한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그런데 채근담은 그조차 드러내면 이미 가짜다라고 말합니다. 즉, 청렴은 본질이지 장식이 아니다라는 말입니다. 진정한 청렴은 남이 알아주지 않아도 묵묵히 자신의 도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도덕을 보여주려는 순간 그것은 이미 도덕이 아니라 계산이 되기 때문이죠. 입명자 정소 이위탐, 이름을 세우려는 자는 바로 탐욕스러운 사람이다. 이 구절은 한 문장으로 사람의 마음을 꿰뚫습니다. 칭찬을 얻고 싶어 선행을 하는 사람, 명예를 얻고 싶어 정의를 외치는 사람, 결국 그 마음속 깊은 곳에는 탐욕이 숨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구절, 대교 무교술, 참으로 큰 재주는 기술을 부리지 않는다. 이 말은 노자의 대교약졸과도 통합니다. 진짜 능력자는 기교를 드러내지 않습니다. 검술의 고수일수록 검을 뽑지 않고 말의 고수일수록 불필요한 말을 하지 않죠. 이 말 속에는 자연스러움의 미학이 있습니다. 억지로 꾸미지 않고 있는 그대로 진심으로 행할 때 그것이 바로 진짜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조선의 명재상 황희 정승은 청렴의 대명사로 불립니다. 하지만 그가 청렴하다는 소문을 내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의 청렴은 행동에서 드러났습니다.
그는 관직에 있으면서도 한 벌의 옷을 오래 입었고 손님이 와도 기름기 없는 반찬으로 대접했습니다. 심지어 임금이 그에게 너무 궁핍하게 사는 것 아니냐고 걱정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한 번도 제가 청렴하게 살겠습니다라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그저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묵묵히 했을 뿐이죠. 어느 날 젊은 관리가 물었습니다. 정승께서는 어찌 그리 청렴하시나이까? 황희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나는 청렴한 게 아니라 내 욕심을 줄이는 것이네. 그는 청렴을 지켜야 한다는 생각보다 욕심을 다스려야 한다는 마음으로 살았던 겁니다. 그 마음이 바로 진짜 청렴, 진렴이었던 것이죠. 채근담의 이 구절은 노자의 사상과도 깊게 맞닿아 있습니다. 노자는 큰 도는 인위가 없다고 했습니다. 즉, 무위의 삶, 억지로 꾸미지 않고 있는 그대로 자연스럽게 사는 삶이 가장 고귀하다는 뜻이죠. 노자는 성인은 자기를 내세우지 않아도 빛난다고 했습니다. 진정한 사람은 자신을 포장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의 존재 자체가 이미 하나의 품격이기 때문이죠. 이것은 오늘날 우리가 잊고 사는 교훈입니다. 사람들은 끊임없이 자신을 드러내야 인정받는 시대에 살고 있지만 진짜 고수는 말이 없고 진짜 청렴은 흔적이 없습니다. 서양 철학자 칸트는 도덕은 의무에서 나온다고 말했습니다. 즉, 남이 보지 않아도 해야 할 일을 하는 것이 진짜 선이라는 것이죠. 반대로 누가 볼 때만 친절하고 칭찬받기 위해 선행을 하는 것은 선행의 가면을 쓴 이기심이라고 칸트는 비판했습니다. 이 말은 채근담의 구절과 완벽히 통합니다. 청렴을 내세우는 사람은 청렴하지 않고 능력을 자랑하는 사람은 능력이 없는 것처럼요. 진정한 도덕은 조용한 의무감에서 나옵니다. 그것이 바로 무염명의 세계입니다. 한 중견기업에 오래 근무한 부장님이 있었습니다. 그는 이십 년 넘게 같은 자리에서 묵묵히 일했지만 한 번도 자신의 공로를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회의 시간에도 불필요한 말은 하지 않고 누가 잘못을 해도 비난하기보다 조용히 도와주는 사람이었죠. 겉으로 보면 그는 특별히 눈에 띄는 인물은 아니었습니다. 성과를 떠벌리지도 않았고 회식 자리에서도 늘 뒤편에 앉아 젊은 직원들이 떠드는 모습을 미소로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은 그를 점점 더 신뢰하게 됐습니다. 그가 퇴직하던 날 회사 사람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그동안 그가 조용히 해왔던 일들이 얼마나 많았는지를 그제야 알게 되었기 때문이죠. 누군가의 실수를 대신 감싸주고 중요한 프로젝트의 뒤처리를 맡으며 누구보다 책임감 있게 회사를 지탱해왔던 겁니다. 한 신입사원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부장님은 왜 그렇게 조용히 일하셨어요? 조금만 드러내셨어도 더 인정받으셨을 텐데요. 그는 잔잔히 웃으며 이렇게 답했습니다. 나는 일을 위해 일했지 칭찬을 위해 한 게 아니네. 조용히 해야 오래가고 오래가야 진짜 힘이 되지. 그 말이 깊은 울림으로 남았습니다. 그는 누구보다 성실했지만 결코 나를 보라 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청렴은 말이 아닌 태도였고 그의 재주는 보여주는 기술이 아닌 묵묵한 신뢰의 힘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결국 말이 요란한 사람보다 묵묵히 자기 일을 해내는 사람을 더 오래 기억합니다. 조용함은 약함이 아니라 내면의 강함입니다. 그 부장님의 인생이 바로 진렴 무염명, 이름 없는 청렴의 참모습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명예를 원합니다. 하지만 명예를 얻으려는 순간 그 마음속엔 탐욕이 생깁니다. 칭찬을 듣고 싶은 욕심, 인정받고 싶은 욕심, 그 욕심이 바로 탐입니다. 진짜 청렴은 내가 청렴해야지 하는 의식조차 없는 상태입니다. 그저 자신이 옳다고 믿는 길을 걸을 뿐 그걸로 누가 알아주든 말든 상관하지 않습니다. 즉, 이름 없는 선행이 가장 큰 선행입니다. 요즘은 기술과 재주가 넘쳐나는 시대입니다. 하지만 대교무교, 진짜 큰 재주는 교묘함이 없다는 말처럼 진짜 능력자는 자연스럽습니다. 요란하지 않고 결과로 말하며 무리하지 않습니다. 고수는 묵묵합니다. 초보자는 요란합니다. 재주를 부리려는 사람은 늘 긴장하고 자연스러운 사람은 늘 여유롭습니다. 진짜 재주는 힘을 빼는 것에서 나옵니다. 그것이 인생의 궁극적인 지혜입니다. 우리 세대가 되면 인생의 무게가 느껴집니다. 그때 필요한 건 더 많은 능력이나 명예가 아닙니다. 덜 드러내고 더 담백해지는 것. 그것이 인생의 후반을 아름답게 만드는 힘입니다. 우리는 젊을 땐 인정받기 위해 살고 중년엔 성취를 위해 살지만 노년에는 품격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그 품격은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조용한 청렴에서 나온다는 것을 이 구절은 알려줍니다. 진짜 사람은 자신을 꾸밀 필요가 없습니다. 그의 말과 행동, 그리고 삶의 자취가 이미 그 사람을 말해줍니다. 채근담은 이렇게 속삭입니다. 참된 청렴은 이름조차 없고 참된 재주는 기교조차 없다.
이 말은 오늘날 우리에게 아주 조용하지만 강하게 다가옵니다. 우리는 흔히 인정받기 위해 자신을 포장하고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죠. 하지만 진짜 청렴한 사람, 진짜 능력 있는 사람은 그저 자기 자리를 지키며 묵묵히 걸어갑니다. 그들의 발걸음은 소리 없이 깊습니다. 말 한마디에도 진심이 있고 작은 행동 하나에도 신뢰가 묻어납니다. 그들은 세상을 바꾸려 하지 않아도 그 존재 자체로 주변을 따뜻하게 바꿉니다. 꾸밈 없는 사람은 화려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모두가 그를 기억합니다. 왜냐하면 그의 진심이 사람의 마음에 남기 때문이죠. 진짜 빛은 조명을 받는 데서 나오는 게 아니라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겸손과 진정성에서 나옵니다. 오늘의 세상은 시끄럽고 요란하지만 진짜 가치는 언제나 조용함 속에 숨어 있습니다. 남들에게 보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스스로의 양심과 믿음을 지키는 삶. 그것이 바로 진렴 무염명, 그리고 대교 무교술의 길입니다. 화려함은 사라지지만 진심은 남습니다. 결국 꾸미지 않아도 빛나는 사람, 그 사람이 인생의 진정한 고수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